예, 구독자 요청 종목 어, 알파쿼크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요거 보, 보시면은 지금 알파쿼크 이게 월봉이거든요. 근데 알파쿼크도 지금 요렇게 지금 다른 알트와 마찬가지로 얘가 어떻게 조정이 되고 있냐면 요렇게 A, B, C 이렇게 조정이 나왔어요. 그래서 얘도 이제 A, B, C 이렇게 조정이 나왔으니까 어, 어, 얘도 이제 여기 이렇게 다른 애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도찌 형태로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 둘, 셋 이제 이게 조정의 하락의 이 세 묶음이 나왔으니까 얘도 이제 아마 상승으로 돌아, 돌려 나가지 않을까. 여기 지금 지난달에 도찌가 떴고 이번 달에도 도찌가 떴거든요. 그래서 얘가 지금 이번 달에 조금만 더 이, 지금 이 음봉의 한 반 정도만 올라가 줘도 알파쿼크는 어, 뭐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아직은 속단하기가 좀 어려운 게 지금 아직 얘가 지금 도찌 형태로 되어 있으니까 알파쿼크는 음, 이천삼백 원, 이천삼백 원, 이천사백 원, 예, 그리고 삼천이백 원, 여기 삼천, 예, 지금 알파쿼크는 적어도 지금 삼천이백 원, 삼천이백 원은 지켜줘야 얘는 상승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 알파쿼크는 혹시 물려 계셨거나 그런 분들은 요 삼천이백 원대를 얘가 지지하는지를 잘 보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월봉상 좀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어, 다른 알트코인과 마찬가지로 비트가 좀 상승을 해주면 얘도 한번 상승의 여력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월봉상 그렇고, 그 다음에 어, 주봉상 보면 얘 마찬가지로 얘가 음, 저점, 얘가 주봉상 얘가 지지 라인이 보면 이천오백 원대, 이천삼백 원, 이천사백 원. 예, 지지 라인이 얘는 그러니까 맥시멈, 어, 이천사백 원. 예, 이천사백 원을 내려가면 안 좋아요. 얘는. 얘는 맥시멈 이천사백 원. 얘는 이천사백 원은 지켜야 된다. 지지 라인은. 얘는 지지 라인이 이천사백 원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단기적으로 얘가 이제 저항대를 돌파하려면은 요, 요 라인을 돌파해야 되거든요. 요 라인. 요 라인을 돌파해야 되니까 요 라인이 얼마냐면, 어, 사천사백삼십 원. 음, 사천사백 원을 얘는 사천사백 원을 돌파해야 된다. 사천사백삼십 원. 예, 여기가 저항 라인이에요. 그러니까 일 차 저항 라인이 여기니까 한번 여기를 돌파할 때까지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좀 뭐 단기적으로는 그래 보이고요. 만약에 이제 돌파하기 시작하면 여기하고 여기하고 두 군데가 이제 또 저항 라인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 꼬다리가 길, 여기, 여기 꼭 윗꼬리가 길기 때문에 좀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얘 지금 일봉도 한번 볼게요. 일봉을 보면, 예, 얘가 지금 이렇게, 음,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지금, 어, 위, 윗꼬리를 이렇게 연결하면 이렇게 하락 추세가 이렇게 쫙 이어지고 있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하락 추세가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데, 요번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양봉 네 개로 요 하락 추세를 이제 뚫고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얘는 지금 한번 어, 좀 지켜보면 될 것 같은데, 얘가 지금 요렇게 지금 요렇게 지금 동그랗게 이렇게 되고 있죠. 근데 지금 이 바닥에서 이런 동그란 모양은요, 별로 의미가 없어요. 지금 중요한 건 요, 여기 저점을 요렇게, 얘도 이렇게 저점을 살짝씩 높였거든요. 이렇게 높여서 올라가는 게 더 중요하지, 뭐 이게 curved handle이 여기서 나오지는 잘 이런 거는 볼 필요 없고요. 어, 얘는 지금 여기 일봉상 어디를 돌파해야 되냐면, 얘는 적어도 여기, 어, 얘가 일 차 매수 타점은요, 삼천육백삼십 원, 음, 삼천육백삼십 원이 매수 타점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돌파할 때, 여기를 돌파할 때 매수를 하면은, 어, 단타로만 들어가세요. 얘도, 얘도 지금 시총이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요거, 요거는 단타로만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장기적으로 보면 아까 물려 계신 분들은 그 아까 주봉 월봉에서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도 일단은, 어, 새로운 완전한 파동이 시작이 되려면 요 이백사십일 선 위로 올라와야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파쿼크는 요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